우리가 만날 아기는 울지 않을 것입니다. 단 한 번뿐인 순간 내 아이도 행복하게 태어날 수 있습니다. 의료적 개입이 최소화된 자연분만법 르바이에. 자궁 밖으로 나오는 아이가 급격히 변하는 환경에 편안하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르바이의 분만을 위한 효성 지비스쿨만의 프로그램으로 행복한 임신, 아름다운 출산을 도와드립니다. 전문 강사와 국제 모유수유 전문 간호사의 수준 높은 강의로 엄마가 되는 축복과 행복의 여정에 뜻깊은 시간을 만들어드립니다. 출산, 혼자 하면 두렵습니다. 둘라가 당신의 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둘라는 인간 진통제 역할로 통증 완화 마사지와 호흡법, 분만 자세 등 축적된 노하우와 친정엄마의 마음으로 자연분만을 도와드립니다. 임신 전 계획부터 분만까지 지비스쿨의 노하우를 통해 세상에서 가장 자연스럽고 편안한 출산을 약속드립니다. 서른여덟 명의 분야별 전문의와 체계적 협진을 통해 임신 전 계획부터 임신 중후 관리까지 책임지겠습니다. 기쁨을 드리는 병원, 고통과 애환을 함께하는 병원. 당신의 건강이 당신의 주위를 행복하게 합니다. 대구 효성병원.